아침마다 더 이상 서지 않는 게 제 인생에서 이렇게 큰 문제가 될 줄 몰랐습니다. 전주에 사는 56살 박 씨가 제 앞에서 고개를 떨군 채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평생 성실하게 일했고 가족을 위해 한 점 부끄럼 없이 살아왔던 그가 지금은 아내의 손길조차 두려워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이젠 아내 앞에서 남자라고 말할 자신이 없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신가요? 나는 여전히 아내의 남자인가? 혹시 내가 점점 아내에게서 투명인간이 되고 있는 건 아닐까? 아무도 모르게 부부 사이가 멀어지고 그 작은 어긋남 하나가 평생의 사랑마저 부숴버릴 수 있다는 걸 저는 현장에서 수없이 보아왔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 문제 결코 나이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리고 해결할 방법이 분명히 있습니다. 수술도 약도 필요 없습니다. 단 몇 분이면 되는데 대부분의 분들이 이 비밀의 방법을 모르고 계십니다. 오늘 영상에서 제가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이 몰랐던 남자의 회복 비밀, 놓치면 평생 후회할지도 모릅니다. 이 영상은 교육적 목적이며 건강과 관계 개선을 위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혹시 이 영상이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에 숫자 1을 남겨주세요. 아직 망설이신다면 0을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나이가 들면 성생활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조차 부끄럽고 이 나이에 뭘 하고 스스로 포기해버립니다. 하지만 저는 단호히 말씀드립니다. 문제의 원인은 단순히 나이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리고 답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제가 현장에서 본 수많은 환자분들은 마음속 욕구는 여전히 뚜렷했지만 몸이 반응하지 않아 자신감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다 결국 아내와의 사이도 멀어지고 평생 함께했던 정과 신뢰마저 금이 가버리는 걸 저는 너무 많이 목격해왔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나이 들면 당연히 기력이 떨어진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남성의 성기능은 단순히 나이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몸 안에서 아주 정교하게 움직이는 세 가지 시스템 때문이죠. 첫 번째는 신경계입니다. 성적 자극을 느끼면 뇌가 곧바로 신호를 보내 혈관이 확장되고 혈액이 몰리도록 명령합니다. 하지만 스트레스, 불안, 만성 피로가 쌓이면 이 신경계가 마치 주파수가 어긋난 라디오처럼 제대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분명 신호는 있는데 전달이 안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혈관입니다. 혈관은 마치 집안의 수도관과 같습니다. 혈액이 충분히 몰려야 단단함을 유지할 수 있는데 혈관벽이 약해지거나 지방이 끼면 혈액이 제대로 흐르지 못합니다.
그 결과 금방 풀린다거나 예전처럼 오래 가지 않는다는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호르몬입니다. 테스토스테론은 남성에게 연료 같은 존재입니다. 이 호르몬이 줄면 욕구도, 기력도, 자신감도 함께 떨어집니다. 그런데 잠을 못 자거나 식사가 불규칙하거나 스트레스가 계속되면 호르몬은 급격히 떨어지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때 작은 파란 약 하나에 의지하려 하지만 그건 잠깐의 목발일 뿐입니다. 계속 기대다 보면 오히려 몸 자체가 스스로 일어설 힘을 잃게 되죠. 진짜 해결책은 약이 아니라 신경계, 혈관, 호르몬, 이 세 가지 축을 다시 살리는 데 있습니다. 좋은 소식은 이 세 가지를 제대로 관리하면 여러분의 몸은 여전히 스스로 되살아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은 결코 거창하거나 비싼 치료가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이 매일 조금씩 실천할 수 있는 작은 습관과 운동, 그리고 몸을 이해하는 지식에서 시작됩니다. 지금부터 저는 신경계, 혈관, 호르몬, 이 세 가지를 어떻게 살릴 수 있는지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다시 아내의 눈빛을 피하지 않고 마주하고 싶으시다면 절대 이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그렇다면 왜 이 세 가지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무너져가는 걸까요? 그 해답을 지금부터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선생님, 저는 왜 이렇게 자꾸 지치고 아내랑도 점점 멀어지는 걸까요? 경기도에 사는 18살 조 씨는 퇴직 전까지 고등학교에서 수학을 가르치셨던 분입니다. 평생 반듯하고 성실하게 살아오셨는데 요즘은 힘이 없고 밤이면 아내와 눈도 잘 못 마주친다고 고백하셨습니다. 이 나이에 남자 얘기하는 게 좀 부끄럽긴 하지만 아내가 등을 돌리면 그냥 저도 모르게 벽 보고 눕게 됩니다. 라고 말씀하셨을 때 저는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사실 조 씨뿐 아니라 많은 분들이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느끼면서도 그 이유를 잘 모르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원인은 의외로 우리 일상 속에 숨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 네 가지 남성의 성 건강을 가장 많이 무너뜨리는 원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스트레스입니다. 대한민국처럼 경쟁과 효율을 중시하는 사회에서 남자들은 평생 가장의 책임감과 사회적 압박 속에 살아갑니다. 이 스트레스가 쌓이면 뇌와 신경계가 계속 긴장 상태에 빠져 몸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결국 피로감은 늘고 의욕은 사라지고 부부 관계는 서서히 식어가게 됩니다. 두 번째는 뱃살입니다. 혹시 나이가 들수록 배만 유독 잘 나오는 걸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단순히 외모의 문제가 아닙니다. 뱃살은 대사증후군의 신호일 수 있고 혈당, 혈압, 콜레스테롤의 균형이 무너진다는 뜻입니다. 한국의 한 연구에 따르면 허리둘레가 큰 남성일수록 발기부전 위험이 몇 배나 더 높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뱃살은 단순히 겉에만 있는 게 아니라 몸 안 호르몬 균형까지 망가뜨립니다. 테스토스테론은 줄고 에스트로겐은 올라가면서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이 뒤죽박죽이 됩니다. 세 번째는 이 오래 앉아있는 습관입니다. 퇴직 후 TV를 오래 보거나 스마트폰으로 게임만 하며 시간을 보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운동은 혈액순환을 유지하고 특히 골반 근육을 단단히 지켜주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운동을 하지 않으면 필요한 곳에 혈류가 잘 가지 못하고 성기능은 훨씬 빠르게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수면입니다. 믿기 어려우실 수도 있지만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의 70% 이상이 깊은 잠을 잘 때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허리 통증, 자주 깨는 습관, 혹은 밤마다 몰려오는 근심 때문에 숙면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잠을 못 자면 우리 몸은 매일 한 발자국씩 건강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사소해 보이지만 이런 작은 것들이 쌓이고 쌓이면 몸속 활력을 완전히 잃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결국 부부 사이의 거리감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이 네 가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여러분도 다시 아내의 손을 잡고 눈을 마주치며 함께 웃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저는 이 네 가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이고 쉽지만 놀라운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혹시 이 영상이 여러분께 필요하다면 댓글에 숫자 11 남겨주세요. 망설여지신다면 0을 적어주셔도 좋습니다. 그렇다면 조씨 같은 분들이 어떻게 다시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그 이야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좋은 소식은 이 모든 걸 깨달은 순간부터 우리는 다시 몸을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우리 몸을 다시 깨어나게 합니다. 원인을 아는 게 반이고 나머지 반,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해결 방법을 찾는 일입니다. 복잡한 치료나 비싼 약 없이도 우리 몸 안에는 아직 열리지 않은 비밀의 문들이 있습니다. 그 문을 열면 여러분 안에 잠들어 있던 진짜 남자의 에너지가 깨어날 수 있습니다. 오늘 저는 남자의 몸에 엄청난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아주 작지만 특별한 세 군데의 혈자리를 하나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 발바닥 한가운데 숨겨져 있는 아주 강력한 열쇠입니다. 들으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아마 여러분이 그토록 찾고 있던 해답일 수 있습니다. 동의보감에서는 발바닥을 하늘과 사람을 잇는 문이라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엄지발가락 바로 아래 발바닥에서 가장 두툼한 부분에 용천혈이라는 자리가 있습니다. 이 혈은 단순히 신장의 시작점이 아니라 우리 몸 전체의 신경계를 조절하는 스위치 같은 역할을 합니다. 현대의학적으로도 발바닥에는 수많은 말초신경이 모여 있습니다.
심장 박동, 혈압, 혈류, 심지어 발기까지 우리 몸의 자동 반응을 관장하는 자율신경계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죠. 용천혈을 제대로 자극하면 마치 몸 전체의 신경회로를 리셋시키는 것과 같아 과도한 긴장을 풀고 몸을 자연스러운 휴식 상태로 돌려놓을 수 있습니다. 제가 잊지 못하는 분이 있습니다. 대구에 사는 51살 김씨였는데요. 밤마다 생각이 너무 많아 눈을 감아도 머리가 멈추질 않아요. 몸은 무겁고 아내랑도 점점 소원해지고 라며 눈시울을 붉히셨습니다. 그때 제가 김씨께 알려드린 게 바로 잠자기 전 용천혈을 마사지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사실 거창한 것도 아닙니다. 엄지손가락으로 용천혈 부위를 30초 정도 살포시 눌러주고 깊이 숨을 들이쉬고 내쉬기만 하면 됩니다. 일주일 뒤 김씨가 다시 찾아오셨는데 활짝 웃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요즘 잠이 훨씬 잘 오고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따뜻해요. 그리고 이상하게도 다시 그 기분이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발바닥에 아주 작은 한 점이 여러분 몸 구석구석에 에너지를 다시 흐르게 만들 수 있다니 이게 정말 놀라운 일이 아니겠습니까? 방법은 간단합니다. 신발을 벗고 편안히 앉으신 후 엄지발가락 바로 아래 발바닥에서 가장 두툼한 곳을 찾으세요. 그 자리가 바로 용천혈입니다. 처음엔 약간 저릿저릿할 수 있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그건 그 부위가 다시 깨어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엄지손가락으로 부드럽게 눌러주면서 코로 깊이 숨을 들이쉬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세요. 30초만 해보세요. 그리고 천천히 손을 떼시면 됩니다. 매일 잠자기 전에 이 동작을 반복하시면 깊은 숙면은 물론 아침에 몸이 가벼워지는 걸 확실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쉽게 말해 용천혈은 우리 뇌를 리셋해주는 버튼과도 같습니다. 신경계가 안정되고 혈류가 원활해지면 여러분 몸은 자연스럽게 남성으로서의 반응을 다시 불러올 수 있습니다. 약도 필요 없습니다. 부작용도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단 30초. 그리고 필요한 건 여러분 자신의 손뿐입니다. 혹시 요즘 내 몸이 멈춰버린 기계처럼 느껴지신다면 바로 이곳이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스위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건 누구나 오늘부터 당장 시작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발바닥이 깨어나기 시작하면 온몸의 신경이 차분히 가라앉으면서 마치 마른 혈관 사이로 시원한 물줄기가 흘러드는 것 같은 상쾌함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발바닥 아래 용천혈에서 몸속 에너지를 일깨웠다면 그 에너지를 온몸으로 흘려보내고 더 강하게 터져나오게 만드는 또 하나의 중심이 필요합니다. 그게 바로 단전입니다. 단전은 단순히 한의학에서 말하는 혈자리가 아니라 우리 몸 전체의 혈액순환, 기운, 그리고 남성으로서의 활력을 지휘하는 핵심 중추입니다. 동양의학에서는 단전을 사람의 에너지 저장고라고 부릅니다.
배꼽에서 손가락 두세 마디 아래에 위치한 이 부위는 겉으로 보면 별것 아닌 배 부분처럼 보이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여러분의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엄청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여기는 몸 안에 중요한 혈관들이 모여 흐르는 교차로이자 특히 남성에게 중요한 골반 혈류로 이어지는 출발점이기도 합니다. 바로 이 혈류가 남성의 발기 기능과 직결되기 때문에 단전은 결코 무시할 수 없는 부위입니다. 저는 아직도 기억납니다. 인천에 사는 68살 이씨. 선생님, 전 이제 너무 늙어서 다시 기운을 되찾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라며 거의 체념한 표정으로 저를 찾아오셨던 분입니다. 목소리도 기운 없고 눈빛은 늘 피곤하고 아내와의 관계도 이젠 그냥 추억일 뿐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단전 마사지 방법을 제대로 배우신 후 불과 몇 주 만에 그분의 얼굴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선생님, 이상해요. 배 밑에서부터 뭔가 따뜻한 기운이 솟아오르는 것 같고 마음도 편안해졌습니다. 라고 웃으시며 이야기하셨을 때 저는 정말 뿌듯했습니다. 하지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단전은 그냥 아무 곳이나 배를 문지른다고 효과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배를 대충 문지르다가 아무 효과가 없다고 포기하시는데 그건 위치가 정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정확한 단전의 위치를 찾으시려면 먼저 손가락을 펴서 배꼽 아래에 대보세요. 검지, 중지, 약지, 소지를 펴서 배꼽 아래로 늘어뜨리면 손가락 끝이 닿는 그 지점이 바로 단전 자리입니다. 만약 올바르게 찾으면 살짝 단단하거나 조금 팽팽한 느낌이 드실 수 있는데 그게 아주 좋은 신호입니다. 그 자리가 깨어나고 있다는 뜻이니까요. 마사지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양손을 배 위에 포갠 뒤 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리듯 부드럽게 문질러 주세요. 한 바퀴 도는데 4대 5초 정도 걸리게 하시고 이걸 3-6번 반복하시면 됩니다. 왜 하필 36번일까요? 동양 철학에서 36은 우주와 인체가 순환을 완성하는 하나의 주기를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호흡입니다. 문지를 때 코로 깊이 숨을 들이쉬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는 것을 꼭 함께 해주세요. 손의 움직임과 호흡이 같이 흘러야 몸 안의 에너지가 제대로 순환됩니다. 아침이나 저녁 하루에 단 몇 분만 투자하셔도 좋습니다. 그러면 머리가 맑아지고 몸 안에서부터 따뜻함이 올라오며 사라졌다고 생각했던 남자의 기운이 다시 살아납니다. 약도 필요 없습니다. 부작용도 없습니다. 오로지 여러분의 손끝에서 그 변화가 시작됩니다. 선생님, 저는 제 배터리가 다 떨어진 줄 알았어요. 근데 결국은 충전하는 법을 잊고 살았던 거더라고요. 이 말을 해주신 분이 계십니다. 사실 맞는 말입니다. 우리 몸은 마치 배터리처럼 언제든 다시 충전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충전소가 바로 단전이었죠.
단전에서 기운이 모여 골반으로 흘러가면서 남성으로서의 에너지가 되살아나기 시작하면 그 다음은 이 에너지가 온몸으로 흘러 퍼지도록 해야 합니다. 바로 그 역할을 해주는 곳이 있습니다. 우리 몸에서 가장 높은 곳, 바로 백회혈입니다. 백회혈은 단순히 머리 꼭대기에 있는 점이 아니라 마음과 몸을 하나로 연결해주는 매우 중요한 스위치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적 없으신가요? 하루 종일 머리가 마치 선풍기처럼 쉬지 않고 돌고 밤에 눕기만 하면 생각이 몰려와서 도무지 잠들 수 없는 그런 밤들. 자식들 건강은 어떤지, 은퇴 후 생활은 어떻게 해야 할지, 혹은 내가 얼마나 더 살 수 있을까 하는 막막한 생각들. 너무 지치고 말로 표현 못할 만큼 마음이 무거워서 차라리 눈물조차 나오지 않는 밤이 있으셨을 겁니다. 사실 이것이 바로 우리 뇌가 과부하에 걸렸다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이 머릿속 소음을 잠시나마 꺼줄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그것이 바로 백회혈 자극입니다. 동양의학에서는 백회혈을 백맥의 교차점이라 부릅니다. 그 의미는 몸의 기운과 혈, 그리고 감정의 흐름이 모두 이곳에서 만난다는 뜻입니다. 백회혈을 자극하면 마치 집안의 정리배선을 정리하는 것처럼 몸 안의 혼란스러운 흐름이 조용히 정돈됩니다. 이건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실제로 한국의 여러 연구에서 백회혈을 가볍게 자극한 후 뇌파를 측정했더니 마음의 안정과 관련된 알파파 수치가 눈에 띄게 올라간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즉, 단 몇 번의 자극만으로도 약이나 수면제 없이 우리 뇌를 차분하게 식힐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절대 잊을 수 없는 분이 있습니다. 부산에 사는 23살 조애 씨였습니다. 선생님, 밤마다 제 머릿속이 마치 시장통 같아요. 눈만 감으면 온갖 생각이 밀려와 미칠 것 같습니다. 그때 제가 알려드린 게 바로 매일 밤 잠자기 전 백회혈을 자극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일주일 뒤 조애 씨는 눈빛이 맑아진 얼굴로 저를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선생님, 오랜만에 처음으로 편안히 누워서 숨 쉴 수 있었습니다. 라고 하셨을 때 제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그럼 백회혈은 어디 있을까요? 아주 쉽습니다. 양쪽 귀를 이층들에 있는 선을 머리 위로 그어 올리고 이마 중앙에서 수직으로 올라가는 선을 머리 위에서 만나는 점. 그곳이 바로 백회혈입니다. 이제 함께 해보실까요? 등을 곧게 펴고 어깨에 힘을 빼세요. 그 점을 손가락으로 탁탁 가볍게 두드려 보세요. 마치 책상 두드리듯이 가벼운 느낌으로요. 숨은 코로 깊게 들이쉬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면서 30초 정도 두드려 주세요. 눈을 감아도 좋습니다. 손끝이 머리 꼭대기를 부드럽게 자극하는 느낌에 집중해 보세요. 마치 시원한 바람이 머릿속을 스치고 지나가는 듯한 가벼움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두드리고 나서는 손바닥을 머리 위에 살짝 얹어 포근히 감싸듯 가만히 올려두세요. 그러면 머리가 한결 가벼워지고 마음은 차분해지고 생각이 정리되면서 마음속 무거운 돌덩이가 스르르 풀려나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매일 밤 이 동작을 하시면 훨씬 깊이 잘 수 있고 마음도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우리는 매일 자신을 쓰다듬고 스스로를 위로하는 작은 행동들을 깜박 잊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결국 그 작은 터치 하나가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근육을 단련하고 혈자리를 자극해도 그 힘을 몸속 깊이 지켜내고 계속 유지하려면 하루하루 우리 몸에 무엇을 채우고 쌓아가느냐가 결국 관건입니다. 남자의 건강은 단순히 운동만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작은 생활 습관 하나하나가 테스토스테론 수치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오늘은 테스토스테론을 자연스럽게 올려주는 아주 단순하지만 강력한 5가지 생활 습관을 하나하나 말씀드리려 합니다. 첫 번째는 식탁 위에서 시작됩니다. 혹시 매일 드시는 식사에 양파, 마늘, 호두, 고등어를 조금 더 추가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마늘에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낮추는 알리신 성분이 들어있고 양파는 테스토스테론 생성을 돕는 퀘르세틴이 풍부합니다. 호두는 좋은 지방을 가득 담고 있어 남성 호르몬을 지켜주고 고등어는 오메가3가 풍부해 혈관과 호르몬 시스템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모든 식재료는 한국 식문화에서 매우 익숙한 것들이기 때문에 조금만 신경 쓰면 매일 식단에 쉽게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수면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매일 7, 8시간은 자니까 괜찮다 라고 하시지만 문제는 깊은 잠입니다. 테스토스테론의 대부분은 깊은 수면을 자는 첫 3시간 동안 생성되는데 만성적으로 잠을 잘 못 자면 호르몬 수치는 아무도 모르게 뚝 떨어집니다. 숙면을 위해서는 스마트폰은 일찍 꺼두시고 가벼운 차조기차 같은 허브차를 마시거나 방 온도를 조금 낮추어 편안한 잠자리 환경을 만들어주세요. 세 번째는 운동입니다. 절대 무거운 아령이나 매일 5km씩 달릴 필요는 없습니다. 하루 20-30분 정도 가볍게 걷고 복근 운동이나 스트레칭 혹은 가벼운 아령 운동만으로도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충분히 유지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이미 나와 있습니다. 네 번째는 뱃살 관리입니다. 허리둘레가 커질수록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은 줄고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은 상대적으로 늘어나기 쉽습니다. 흰쌀밥을 현미밥으로 바꾸고 단 음식을 줄이고 튀긴 음식을 피하는 것만으로도 몸속에서 남성 호르몬이 다시 살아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조금은 솔직히 말씀드려야 할 부분인데 술과 담배입니다. 술은 간을 지치게 해 호르몬 대사를 방해하고 흡연은 혈관을 좁게 만들어 남성 기능에 직접적인 악영향을 미칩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단 몇 주만 술과 담배를 줄였는데도 몸에서 활력이 돌아오고 자신감이 달라졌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은 결코 거창하거나 어려운 게 아닙니다. 하루에 작은 습관 몇 가지만 바꿔도 우리 몸은 곧장 긍정적으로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런 생활 습관이 자리를 잡으면 그 다음으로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일은 자기 자신을 위해 하루 단 5분이라도 투자하는 건강 루틴을 만드는 것입니다. 아침, 점심, 저녁 하루 3번 나누어 단 5분만 써도 여러분의 몸은 젊고 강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왜 오늘부터 시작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살아온 인생은 언제나 작은 시작에서 커다란 변화를 만들어 왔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이제 내 몸은 예전 같지 않다고 말하지만 사실 몸은 여전히 변화할 수 있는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린 작고 소중한 습관들 기억하고 계시죠? 아침에 일어나 배꼽 아래 단전을 2분간 부드럽게 마사지하며 깊이 숨 쉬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그 에너지가 몸을 깨워 새로운 하루를 준비시켜줍니다. 그리고 맨발로 용천혈을 30초만 자극하면 온몸이 따뜻해지고 머릿속이 한결 맑아질 겁니다. 점심에는 앉아 쉬실 때 케겔 운동을 해보세요. 마치 소변을 잠깐 멈추듯 5초간 힘을 주었다가 천천히 풀어주는 동작입니다. 신문을 보면서도 TV를 보면서도 아무도 모르게 할 수 있는 조용하지만 강력한 운동이죠. 밤에는 백회혈을 가볍게 두드리며 마음을 진정시키고 다시 한번 용천혈을 눌러보세요. 마지막으로 깊은 숨 3번으로 하루를 마무리한다면 몸도 마음도 한층 더 편안해질 것입니다. 이렇게 아침, 점심, 저녁 단 5분씩 나누어 실천하는 습관이 하루하루 쌓이면 일주일 후엔 몸이 가뿐해지고 한 달 후엔 마음이 평온해지며 몇 달 뒤엔 내 안에서 다시 청춘의 기운이 피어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우리가 건강을 되찾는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안에 있는 믿음입니다. 제가 예전에 만난 광주에 사시는 15살 한씨 할아버지를 기억합니다. 나는 이제 끝났다. 변화할 수 있는 나이는 이미 지났다. 라고 고개를 떨구셨던 분이셨습니다. 하지만 매일 아침 손자의 손을 잡고 15분씩 공원까지 걸어가는 아주 작은 습관 하나로 그분은 다시 삶의 빛을 찾으셨습니다. 손자랑 함께 걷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손자가 나를 다시 내게로 데려와 줬네요. 그 말씀에 제 마음도 뭉클했습니다. 변화는 거창하지 않습니다. 바로 우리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우리는 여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사랑받고 사랑할 자격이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5가지만 꼭 전하고 싶습니다. 첫째, 여러분의 몸을 믿으세요. 그 몸은 결코 유통기한이 없습니다. 둘째, 깊은 변화에는 시간이 필요하니 조급해하지 마세요. 셋째, 포기하지 마세요. 멈추지 않는 한 우리 몸은 앞으로 나아갑니다. 넷째, 혼자 있지 마세요. 배우자, 친구, 자녀, 손주들과 함께하세요. 함께일 때 우리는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다섯째, 운동은 억지로 하는 게 아닙니다. 매일 나에게 주는 작은 선물처럼 즐기며 해보세요. 우리는 평생 누군가를 위해 살아왔습니다. 이제는 나 자신을 위해 조금의 시간을 써도 되는 때입니다. 만약 오늘 작은 한 걸음을 내디드신다면 내년 이맘때쯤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정말 다행이다. 그때 포기하지 않게 잘했어. 나이는 단지 숫자일 뿐입니다. 진짜 에너지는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여전히 뛰고 있고 여전히 사랑을 갈망하며 지금 이 순간에도 더 강해지고 싶어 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희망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저에게 힘을 주세요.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곁에서 같이 걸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